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2023년 6월 12일 월요일 말씀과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포도원 농부 비유 마태복음 21장 33절부터 46절. 다른 한 비유를 들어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우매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포도원 농부의 비유에서 포도원은 이스라엘 백성을, 집주인은 하나님을, 즙짜는 기구와 망대는 이스라엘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농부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종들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각각 상징합니다. 여기에서 악한 농부는 진멸되고 포도원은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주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배반하고 불순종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무거운 형벌을 받으나 의인의 최후는 광선처럼 빛날 것입니다.
타국에 간 농부 이야기는 유대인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의로운 선지자들을 죽인 사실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유대의 왕들과 백성들은 번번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을 죽였던 것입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하박국 등은 그 대표적인 선지자들이며 세례 요한의 죽음은 당시 유대인들이 부인하지 못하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의 그 불의한 행실을 책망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책망하신 것 중 가장 주목될 만한 것은 하나님의 아들 상속자를 존대하기를 기대했지만 오히려 그 아들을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려는 악한 자의 모습이 드러난 것입니다. 아들을 죽이는 것은 너무나도 큰 죄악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책망과 아울러 저주의 심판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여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큰 죄악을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모퉁이 돌은 건물에 있어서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초석입니다. 유대인들은 모퉁이 돌을 먼저 세운 후에 그 돌을 기준으로 해서 집을 건축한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에서는 버림받 되셨으나 교회에서는 바로 이러한 머릿돌이 되셨습니다. 또한 세상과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는 걸림돌이었으나 성도에게는 절대로 없어서는 안 될 귀한 초석이 되셨습니다. 바로 건축자들이 버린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시고 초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열매를 맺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게 됩니다. 그러나 끝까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같이 예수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면서도 뉘우쳐 회개하지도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였고 사람들을 더 무서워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자는 열매를 맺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심령이 가난한 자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한 주의 시작으로 월요일에 새 아침을 열게 하시고 새날을 선포하며 새로운 시작으로 성령으로 새롭게 하신 주님께 모든 감사를 드립니다. 매 순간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시며 오늘의 승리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으로 포도원 농부 비유의 말씀을 성령으로 깊이 깨닫고 풀어지는 시간 되게 하소서. 주님이 오실 때 열매를 맺는 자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자가 되게 하소서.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하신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잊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내 육신은 죽고 그리스도로 나타나는 삶으로만 살게 하소서. 말씀을 듣고 주님의 마음으로 깨닫는 자가 되게 하소서. 세상의 사람들을 무서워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늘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듣고 순종하는 참된 성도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이 보내시고 세운 자들을 대적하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며 성령으로 분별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찔림이 온다면 즉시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소서. 오늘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대한민국과 전 열방과 예루살렘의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주님의 평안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와 잃어버린 한 영혼이 주께 속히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퉁이의 머릿돌 되시며 부활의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